자, 4차 방정식의 한 근이 오메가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그래놓고 이놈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가 여기 보니까 이게 x에 대한 4차 방정식인데 여기는 오메가의 값을 구해가지고 계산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요것의 근이라는 말은 요것의 근이 오메가라고 그러기 때문에 요 x가 뭐 오메가 되는 거지, 그지? 근데 요 오메가는 얘를 풀어가 나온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일단 대입해도 성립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먼저 대입부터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대입을 하니까 오메가의 4제곱 플러스 그 다음에 오메가 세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오메가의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1은 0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40제곱, 30제곱, 20제곱, 10제곱을 어떻게 구할 것이냐. 자, 여러분들이 여기서 하나 팁으로 알아두셔야 되는 게 있는데, 자, 여기 오메가 플러스 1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냥 오메가 나왔기 때문에 그럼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이 오메가 마이너스 1을 하나 곱해 보시면 여기 얼마가 나오냐 그러면 오메가의 제곱 마이너스 1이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여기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1을 여기에다가 오메가 마이너스 1을 곱하면 여기가 뭐가 되냐 그러면 얘는 오메가의 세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오메가의 세제곱 플러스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1 여기에다가 오메가 마이너스 1을 곱해준다면 뭐가 되겠습니까? 자, 규칙을 찾으시면 오메가의 4제곱 마이너스 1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똑같은 방법으로 이런 문제 푸는 테크닉을 좀 기억하고 계신다면 여기 양변에다가 뭘 곱할 거냐 그러면 오메가에 마이너스 1을 곱하겠습니다. 그럼 여기도 오메가에 마이너스 1을 곱한다고 보신다면 요놈의 좌변 어떻게 되냐 그러면 오메가의 5제곱 마이너스 1은 1이 될 거고, 여기는 어차피 0하고 곱하면 0 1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오메가의 5제곱이 얼마라는 걸 1이라 하는 걸 얻을 수 있겠지, 그죠? 그러면 이제 요것만 얻을 수 있다면 이 문제는 다 풀린 겁니다. 자, 여기서 내가 구해야 될 게 오메가의 얼마? 10제곱을 구하셔야 되는 거지, 그죠? 오메가의 10제곱은 자, 오메가 5제곱이 1이라 하는 걸 이용하시면 될 거 아닙니까? 그럼 오메가의 5제곱에 제곱을 해주시면 되겠지, 그지? 그러면 오메가의 5제곱 1이니까 계속 이건 1로 나오겠다, 그지? 자, 그 다음에 오메가의 얼마? 20제곱을 찾습니다. 20제곱은 오메가의 5승에다가 4제곱 하면 되겠지, 그지? 그럼 오메가의 5승 1이니까 얘도 1을 4번 곱해도 1일 거고, 그 다음에 오메가의 30제곱은 오메가의 5승에 6제곱 하면 얘도 되겠습니다. 그지? 그러면 얘도 어차피 1일 거고 오메가의 40제곱 이거는 오메가의 5승에 몇 제곱 하면 됩니까? 8제곱 하면 되겠지. 그지? 그럼 얘도 1이겠네. 그럼 여기 있는 값들은 전부 얼마라는 소리입니까? 1이라는 소리지. 그지? 그래서 저놈을 풀어보신다면 요놈을 가져와 가지고 자, 이제 대입해가 풀겠습니다. 그러면 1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플러스 오메가 20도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플러스 1 이래 되겠네. 그러면 이 부분 0, 이 부분도 0. 그럼 결국 남는 게 얼마입니까? 1. 이렇게 하셔가지고 답을 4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문제들 나중에 푸실 때 방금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이런 걸 좀 기억하고 계신다면 문제 풀기 훨씬 편해질 겁니다.